저 보라천사고요. 제가 오늘은 큐브 소개를 할 건데요. 잠시만요. 네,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제가요, 큐브 소개를 할 건데요. 큐브가 4개 있어요. 이렇게 4개 있고요. 이렇게 4개 있고요. 차근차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스냅 큐브라고 하는데요. 이거 태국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큐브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거는 빼서 큐브를 맞추는 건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디가 앞이냐. 끝이고. 아, 네, 여기네요. 이 네모난 거를 풀을게요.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풀었어요. 이게 다 이렇게 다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저도 이거를 아빠한테 배웠어요. 어떻게 하는지. 진짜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. 이렇게 폈습니다. 이렇게 핀 다음 이거를 이렇게 아까 그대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요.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진짜로 제가 진짜 진짜 버벅버벅 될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스냅 큐브인데요. 태국 거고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게 다 돌아가요. 이렇게 실이 있어서 사이에 돌아가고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이거를 눌러주세요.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거를 잡고 틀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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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거를 내려주세요. 아이고, 내려주세요. 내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, 이런 상태로. 그 다음에 이거를 올려주신 다음, 아이고, 네, 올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. 또 틀어주세요. 진짜 이게 복잡하진 않거든요. 막상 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됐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잘 내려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모양이 점점 맞춰갑니다. 또 올려주시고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됐어요. 마지막 하나 더 올려주시면 끝. 그 다음에 모양을 잘 잡아주시면 진짜 모를 거예요. 아무도. 진짜 모를 거예요.
이 큐브 진짜 좋아요. 어떤 애들이 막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풀어졌는데 막 미안하다고 내가 한 거 아니라고 막 큐브 부서졌다고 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스냅 큐브였고요. 그리고 스냅 큐브였고요. 이제 이거 다들 있는 큐브들이죠. 근데 제게 좀 오래돼서 진짜 뻑뻑해요. 그리고 제가 이걸 맞추질 않아요. 진짜 어려워요, 이게. 좀 어려워서 안 쓰고요. 이건 3대3이고요. 3, 3이고요. 이거는 제 친구가 밑면을 맞췄어요. 근데 윗면을 못 맞추더라고요. 제가 못 맞추겠어요. 이렇게 이거는 2고요. 이거는 세모인데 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건 제가 다 맞춘 거예요. 다 풀러져 있었는데 제가 다 맞췄어요. 잠시만요. 섞고 와볼게요. 아, 죄송해요. 이게 이렇게 고장날 것 같아서 그냥 안 섞고 왔고요. 아이고, 이게 고장날 것 같아요. 진짜로. 너무 불안불안해요. 제 강아지가 이걸 고장내진 않았는데 이게 제가 이렇게 잠깐 뺐었거든요. 빠졌거든요. 그 후로부터 계속 이게 돌릴 때마다 이게 흔들흔들거려요. 돌릴 때마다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상관은 없어요. 다시 끼면 되는데 근데 고장 날까봐 그러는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큐브 소개였고요. 전 보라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